뭐 하려고?
이 햄버거집에서 기가 막힌 순살치킨이 나왔다 그러길래 내가 딱 갖고 왔지.
햄버거집에서 왜 치킨이 나와?
이 추가적인 라이브로다가 매출 상승을 기대하는
아, 됐고! 헛소리 하지 마. 그래서 그게 뭔데?
이 허브 순살치킨은
치킨런? 그거 사려면 뛰어가야 하는 거야?
이 치킨이 뭐
아, 됐고! 어디서 샀어?
헛간디? 노브랜드 버거.
얼마야?
이거 M 사이즈 9,900원, L 사이즈 18,900원.
하나만 사면 되지 왜 두 개나 샀어?
이 양이 다른데 얼마나 다른지 알아야 되니까.
아, 됐고! 그냥 중량 비교하면 되잖아.
눈으로 봐야 지대로 알 수 있는 게 있는 법인.
아, 됐고! 그런 법 없어.
저 연디꾸 지랄만.
아, 됐고! 궁시렁 대지 마.
여기서 3디꾸를?
제품 특징이 뭐야?
이 겉바속촉 닭다리살에 허브 시즈닝 풍미가 가득한 순살치킨이랴.
중량은 제대로 왔어?
이 M 사이즈 245g에 232g, L 사이즈 490g에 450g 나오네.
이제 먹어봐.
그래요?
아, 됐고! 바로 먹지 말고 튀김 두께 확인하게 단면도 좀 봐봐.
오늘 이상하게 까칠하네. 튀김옷은 이 정도요.
맛은 어때?
이 그냥 닭다리살로 튀긴 순살치킨에다가 허브향하고 후추향이 좀 나고 뻑뻑해.
튀김옷 두께는 어때?
이 봤을 때는 두꺼운 느낌이었는데 입에 넣고 먹으면 좀 뻑뻑하다.
허브향 과하지 않아?
이 과하게 나진 않아.
짠맛이나 매운맛은?
이 먹다 보면 좀 간간하고 다 먹고 나면 살짝 칼칼하고.
같이 준 소스 찍어 먹으면 어때?
이 소스는 머스타드랑 sweet 마라 소스 주거든? 머스타드는 머스타드고 sweet 마라 소스는 이거 칠리에다가 마라를 섞었나? 니 맛도 내 맛도 아닌디?
그래서 또 사 먹어, 안 먹어?
이거 노브랜드에서 나온 거잖아. 근데 왜 10,000원에 이만큼밖에 안 주지?